안녕하세요, 나우캠프입니다.
오늘도 힐링하러 왔습니다.
오늘도 힐링하러 왔습니다.
<laughs>
장박이 이제 2주밖에 안 남았습니다.
아쉽습니다.
아쉽습니다. 오늘은 원래 촬영은 안 하려고 했어요. 안 하고 그냥 저희 그냥 즐겁게 재밌게 이제 힐링을 하려고 했는데, 근데 왜 카메라를 켰어요, 나오마 우리가?
이제 저희가 다녔던 캠핑장 중에 다시 가고 싶은, 그리고 소개해드리고 싶은 캠핑장이 있어서 한 6군데 이렇게 간추려서 소개를 한번 해드리고자 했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그래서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 구독자님들한테 우리가 가본 캠핑장 중에 그나마 애견 캠퍼로서, 그 다음에 가족 캠퍼, 애기들이 있는 집 가족 캠퍼로서 이제 추천드리고 싶은 캠핑장들을 좀 소개를 시켜 드리면 어떨까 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러면 시작을 한번 해볼까요? 이거는 순위랑은 전혀 상관없죠?
상관없어요.
순위랑은 전혀 상관없습니다. 나우캠프가 뽑은
캠핑장 6.
캠핑장 6.
<laughs>
자, 첫 번째 어딥니까?
청평에 위치한 두레 캠핑장입니다.
네, 청평에 있는 두레 캠핑장입니다. 여기는 봄에도 좋고 여름에도 좋고 가을에도 좋고 겨울에도 좋은 캠핑장. 그러면 또 수영장도 좋고 애들 있는 집 가족 캠퍼들은 진짜 한번 와보세요. 진짜 좋아요. 그리고 가을에는 또 단풍이 예술입니다. 진짜 설악산 단풍 저리 가랍니다. 그 정도로 좋습니다. 저는 또 단풍나무들이 이렇게 딱 양쪽 길로 이렇게 쫙 이렇게 돼 있어요. 와, 정말 정말 예술입니다. 저희 또 가을, 봄 영상, 여름 영상, 가을 영상, 겨울 영상들이 다 저희 유튜브에 다 올려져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아, 이래서 나우캠프가 추천하는구나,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맞아.
뭐 시설은 조금 노후화 됐어요. 근데 여기 이제 사장님이 올 3월부터 이제 캠핑장을 잠깐 이제 쉬면서 이제 시설 보수를 전부 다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시설 따지면 안 돼요.
또 관리는 잘해주셔요.
관리는 기가 막히게 하시는데 시설 따지면 안 되고 한 번쯤 방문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자, 특히 가을에.
특히 가을에. <laughs>
자, 두 번째 어디입니까?
두 번째, 태안에 위치한 곰섬 캠핑장.
진짜 태안 곰섬 캠핑장, 태안에 있는 곰섬 캠핑장 추천드립니다.
거기는 일단 일몰이 예술입니다. 일몰이 예술이고, 그 다음에 이제 민물과 썰물로 이제 갯벌이 쫙 펼쳐져요. 쫙 펼쳐져요. 그러다 보니까 애기들하고 이제 뭐 조개나 뭐 게나 이런 거 이제 또 해루질도 할 수 있고, 그리고 특히나 또 가을에 가시면 이제 쑥꽃게 철에 가시게 되면 또 근처에 또 수산시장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거기 가면 이제 진짜 제철 해산물부터 해서 자연산부터 해서 꽃게철에 가면은 진짜 꽃게도 정말 저렴하게 또 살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가을에 꼭 방문하는, 그리고 겨울에도 한 번씩 방문하는 캠핑장이고, 그리고 데크보다는 그냥 노지로 하시면 바로 해변 바로 앞에 사이트를 구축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음, 뷰가 끝내주죠.
View가 끝내줍니다. 정말 태안 곰섬캠핑장, 저희 나우캠프가 두 번째로 추천하는 캠핑장이었습니다. 나우캠프가 추천하는 세 번째 캠핑장 어딥니까?
바다를 봤으니 또 산을 봐야겠죠.
바다를 봤으니 산을 봐야죠.
평창에 있는 산너미입니다.
기가 막힙니다. 평창에 있는 산너미 목장이라는 캠핑장입니다. 여기는 캠퍼분들은 거의 다 아시는 캠핑장일 거예요. 여기는 원래 캠핑장이 아니었죠. 원래 흑염소 농장이었습니다.
제가
흑염소 목장이었는데, 예전에는 뭐 한 5, 6년 전, 뭐 10년 전에는 그냥 캠퍼들이 방문해서 그냥 캠핑장 돈도 안 받으셨다 그러더라고요. 그냥 백패킹으로 오시게 되면 그냥 텐트 쳐놓고 1박하고 뭐 자고 가시라고 이런 식으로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약간 캠핑장으로 바꿔가지고 하시는데, view가 예술입니다. 제가 이때까지 가본 캠핑장 중에는 mountain view로는 최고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또 바로 캠핑장 바로 옆에 이제 올라가는 등산로가 있어요. 거기가 60마지기라고 있습니다. 올라가는데 1시간 안 걸리죠?
아니요. 30분 안 걸려요.
아, 그런가? 왔다 갔다 1시간이면 충분히 등산을 할 수 있는데, view가 예술입니다, 진짜. 산너미 목장도 너무너무 좋은데 단점이라고 하면은 약간 올라가는 길이 좀 힘들다.
음,
왜냐면 이제 딱 그냥 외길이에요. 외길로 올라가는데 만약에 오늘 마주오는 차랑 마주치게 되면 뭐 진짜 초보 운전하시는 분들은 좀 힘드실 거예요. 왜냐면 후진으로 막 1km까지도 막 한 500m까지도 피해줘야 되는 상황이 생깁니다. 자, 나우캠프가 뽑은 네 번째 캠핑장은 어딘가요?
여기는 여름에 꼭 다시 가고 싶은 산청에 있는 더 예감스테이.
저희가 이때까지 가본 캠핑장 중에 시설 넘버원, 계곡 넘버원, 그 다음에 여름에 가본 캠핑장 중에 넘버원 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래요.
나는 놀이터에 애들 막 분수도 나오니까 너무 좋더라.
진짜 기가 막혔습니다. 그래서 올 여름에도 꼭 다시 갈 겁니다. 거기는. 저희가 갔던 사이트들은 사이트마다 개별 개수대 화장실 샤워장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우스갯소리로 작년에 말씀드렸거든요. 영상으로도. 저희 집 화장실보다 더 좋습니다. 그 정도로 좋았어요. 그리고 계곡이 와, 너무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깊은 데는 수심 3m까지 내려가더라고요. 근데 이제 구명조끼는 필수로 이제 입어야 되고, 근데 물살도 잔잔하고, 저희 애들도 3m 깊이까지 저희랑 같이 놀았어요. 나오면 정말 물 무서워하는데도 계곡에서 같이 놀고 그랬거든요. 물도 맑고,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리고 유료지만 돈은 내야 되지만 세탁기랑 드럼 세탁기랑 드럼 건조기가 있습니다. 대충 이제 감 잡으셨죠. 이 정도로 시설이 좋습니다. 당연히 코인은 넣어야 되는데 그래도 그게 어디입니까? 여름에 솔직히 땀 많이 나고 막 그러면은 빨래하기 힘들잖아요. 그러다 보니
휴가철에는 또 짐이 많잖아요, 옷이. 한번 딱 빠니까는 좋더라고.
너무 좋더라고요. 수건도 엄청 많이 쓰잖아요, 여름에는.
음,
수건도 딱 빨아서 건조까지 보송하게 할 수 있으니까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여름에는 진짜 진짜 꼭 방문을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구독자님, 저희도 올 여름에 갈 거거든요. 거기서 뵐게요. 자, 나우캠프가 뽑은 5번째 캠핑장 어딘가요?
다섯 번째, 영월에 있는 에이미 캠핑장.
맞아요. 영월에 있는 에이미 캠핑장입니다. 여기는 아프리카 박물관이랑 같이 하는 캠핑장이에요. 시설도 좋았고 박물관도 좋았고,
일단 view도 좋은데 거기는 이제 애견 사이트가 안 돼서 조금 아쉽긴 한데
맞아요. view는 애견 사이트가 아닌 구역이 진짜 좋긴 하더라고요.
아, 그래도 뭐 주변에 관광지가 많아서 잠깐 나갔다 오기도 좋고.
맞아요. 거기에 맞아요.
음, 음.
저희도 나갔다 왔죠. 저희가 이제 바로 앞이 고시동굴이라고 있어요. 고시동굴이라고 한 네이버에 찾아보시면은 좋을 거예요. 거기에 이제 나라에서 지정한 천연기념물이에요. 천연기념물.
도보로 15분 안 걸렸죠?
15분 안 걸렸죠. 10분이면은 가죠.
10분.
충분히 10분이면 가요. 힘든 게 전혀 없어요. 이제 캠핑장에서 나와서 다리만 이렇게 건너면 되니까. 아, 진짜 한번 좀 가보세요.
음,
동굴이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어마어마하게 크고, 근데 이제 저처럼 이렇게 덩치 크신 분은 조금 들어가기가 힘들 거예요. 그래서 왜냐면 엄청 좁은 길도 많아요. 엄청 좁은 길도 많고, 동굴은 시원한데 막 이렇게 좁아서 막 이렇게 들어가야 되니까 막 땀이 <laughs> 막 납니다. 근데 좋은 경험이었어요. 애들 데리고 갈 수 있는 좋은 경험이었고, 저희는 어린이날에 방문을 했었는데 또 어린이날 행사를 했었어요. 거기서 행사를 해서 또 운 좋게 또 저희가 또 1등을 했습니다. 기가 막히죠? 저희가 또 운 좋게 또 1등을 했어요. 그러니까 더 기억에 남는 캠핑장인 것 같아요.
그죠.
자, 이제 여섯 번째, 대망의 여섯 번째입니다. 어딘가요?
여기는 가고 싶어도 못 가는 곳이에요.
가고 싶어도 못 가는 곳 어딜까?
네, 솔뜩 캠핑장.
그죠? 애견 캠퍼라면 무조건 한 번쯤은 방문을 해봐야 되는 캠핑장이지 않나 싶습니다. 아, 진짜 진짜 시설 좋고 애들 놀기 좋고 또 캠장님도 기가 막히고 관리도 너무너무 잘 돼 있고,
관리가
진짜 애견 캠퍼들의 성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진짜 장점은 그냥 다 좋다. 뭐 하나 꼬투리 잡을 게 없다. 애들도 좋고, 왜냐면 거기는 또 막 이거 기차도, 무슨 기차? 뭐 열차?
깡통 기차.
깡통 기차도 계속 태워주고, 주말에는 행사 같은 거 이벤트도 되게 많이 하고, 그 다음에 화장실에도 여름에 가도 시원하고 에어컨 탁 틀어져 있고, 샤워장 가면은 샴푸, 린스, 바디 클렌저까지 다 있고, 진짜 기가 막힙니다.
그리고 주말에는 시간에 뭐 이벤트 하고.
그리고 애견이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이 야구장인데 전부 다 잔디. 기가 막히죠? 전부 다 좋습니다. 장점은 다 좋다. 그럼 단점은 뭐가 있을까?
단점.
단점 많습니다. 단점도. 첫 번째, 가기가 너무너무 힘들다.
여기는 선착순 캠핑장입니다.
네, 맞아요. 선착순 캠핑장인데 사이트가 거의 90% 이상이 장박입니다.
장박, 연박.
연박. 그러니까 연으로 끊어서 장박을 하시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남는 사이트들이 많이 없어요. 그러니까 남는 개수 사이트를 선착순으로 가야 되는 개념이다 보니까 이제 뭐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냐? 만약에 금, 토, 일로 2박 3일 캠핑을 가고 싶다 하면 목요일날 밤에 출발해서 캠핑장 앞에 차를 대고 하루 자야 됩니다.
저희 해봤어요.
하루 이렇게 차에서 이렇게 자야 됩니다. 그러면 한 6시쯤에 이제 캠장님이 나와서 새벽 6시부터 입장을 시켜줍니다. 이렇게. 그러면 6시에 입장해서 6시에 팩 박습니다. 새벽 6시에.
그건 또 좋지.
그건 진짜 좋죠. 일찍 가서 팩 박을 수 있으니까. 근데 그렇게 안 하면 진짜 너무너무 가기 힘든 캠핑장이다. 기회가 된다면 또 가고 싶은 캠핑장. 특히 애견 캠퍼로서는 최고의 캠핑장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저희가 이제 추천드리는 캠핑장들은 뭐 갔다 와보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근데 안 가보신 분들은 한 번쯤 방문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이상으로 마칠까? 저희 이제 커피 마셔야 돼서 이제 여기서 이제 끊도록 하겠습니다. 그 구독자님들도 이제 다녀본 캠핑장 중에 특히 애견 캠퍼로서 이제 저희처럼 애견이 있으시면 이제 다녀본 캠핑장 중에 좋았던 데, 그리고 애견 동반이 되는 캠핑장을 가보셨다면 좋았던 캠핑장이 있으면 저희 나우캠프 댓글창에다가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꼭 한번 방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키즈 좀 안 됩니다.
노키즈존 안 됩니다. 그리고 애견 캠퍼로서
아, 소형견 안 돼요.
<laughs> 소형견 안 됩니다. 10km 미만. 그러니까 갈 수가 없어요. 너무 힘듭니다. 모찌 데리고 다니기가. 근데 또 모찌를 안 데리고 다닐 수가 없으니까. 꼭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이제 나우캠프는 이제 장박 2주차 남았기 때문에 이제부터 또 즐겨야 되죠.
오늘은 진짜 영상 안 찍고
오늘은 이제 영상 안 찍고 그냥 힐링하고 진짜 재밌게 즐겁게 힐링을 할 생각입니다.
힐링하고
그리고 다음 주는 이제 또 철수 영상을 찍어야 되니까 그걸로 또 구독자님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캠핑장에서 만나요.
다음 캠핑장 여기.
여기에서 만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